삼별초에 대해서는 이 책을 참고했습니다. 공주대학교 명예교수이신 윤용혁 교수님의 고려 삼별초의 대몽항쟁이라는 책인데 이거 2000년도에 나온 책이에요. 지금 25년 됐는데 벌써 절판이 돼서 서점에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삼별초에 대해서는 이 책만큼 자세하고 정확하게 정리해 놓은 책이 없어요. 삼별초에 대해서 관심이 더 있으시다면 이 책을 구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윤영혁 교수님 제가 잘 아는데요. 뭐랄까 마치 삼별초 장수처럼 생겼습니다. 삼별초 장수가 이야기하는 삼별초 이야기, 뭐 이 정도로 뭐 느낌이 있는데요. 그래서 최근에 새로 나온 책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그냥 삼별초라는 책인데 대중용이랄까요? 좀 일반 독자가 읽기 편하게 쓴 책입니다. 접근하시기는 이 책이 더 편할 것도 같습니다. 이 책은 지금 서점에 있습니다. 윤영혁 교수님, 제가 잘했죠?